꾸로랄량, 꾸로랄량.
어우, 박인영 하우스.
어때? 어때? 안녕하세요.
너의 첫 자취집이구나.
저희 이제 집 나와서 살려고 독립하는 기념으로 현이랑 입주 청소하러 왔어요.
집에서 스팀 청소기 가져왔어요. <laughs> 바닥 닦아주려고.
역시 너의 센스는
첫 자취집 어때?
기대 반, 걱정 반, 설렘 반.
근데 로망이잖아, 저런 거.
어?
약간 2층, 복층 로망이 있잖아.
맞아. 나도 보다가 복층 때문에 그거에 꽂혀서 일로 온 거야.
그러니까 약간 로망이 있어, 저런 거.
맞아.
이제 청소를 한번 시작해 볼까요? 하나, 둘, 셋, 가시죠. <laughs> 오늘도 이렇게 힘들어? 나 요즘에 왜 이렇게 맨날 힘든 것만 하는 것 같아? 와, 먼지 짱 많아. 으악!
아니야, 다 부시면 안 돼.
그럼 부셔질 게 없다, 야.
너 위에 바닥 다 쓸었어?
아니, 위에 계단부터 쓸었는데?
너 계단을 또 쓸어야 되잖아.
위에부터 쓸어? 저 다시 갈게요. <laughs> 야, 근데 왜 요즘 왜 이렇게 힘든 거야? <laughs> 왜 이렇게 우리 촬영이 힘든 거 같냐? 아, 진짜 내 말에 대답도 안 해주네? 행복하다고.
열심히 해.
그럼. 이런 것도 다 열어놔야 된다고. 세차도 잘하고, 청소도 잘하고.
청소 잘하고 뭐 하는 게 없네.
엄마한테 잘해야 돼.
너도 나와서 사니까 어때?
너무 힘들지?
넌 나보다 먼저 나왔잖아.
엄마한테 너무 감사해. 너무 미안한 것 같아. 엄마 일을 한 번도 도와준 적이 없었던 것 같아. 엄마 우리 채널 좋아한단 말이야. 엄마 사랑해.
어머니한테 대박이다. 영상 편지 한번 해줘.
엄마 뭐해?
카메라 좀 봐.
골프 치러 갔나? 우리 <laughs> 채널 좋아해줘서 고마워. 앞으로 효도할게. 뭐 하는 거예요?
아니, 상판대기 좀 닦으려고.
자기 집이라 열심히 닦는군요. 청소 아주머니. 되게 깔끔히 하시네.
제가 여기 들어갈 기세.
아휴, 허리 좀 피세요. 아휴. 무릎도 안 꿇는 내가. 왜?
저기 약간
왜? 어?
물미역 뛰어나오는 것처럼 지금 날라 화장실. 그걸 봐도 놀랐다. 야, 이거 뭐라고.
어?
너 세차해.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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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쁘다.
주황색 오렌지 냄새나요.
청소 박인원.
뭐라고?
어느 업체에서 나왔어요?
<laughs> 9424 94 입주.
업체인가? 구사입주예요?
네, 필요하신 데 있으세요?
이 화장실 하시고 복층도 한번 해주세요, 싹.
아니, 이 집 말고 또 있어요?
네.
불러주세요.
저희 집으로 오세요. <laughs> 일 잘하시네.
아, 입주 청소만 가능해요. 입주 전에.
까다로우시네.
뭐라고요?
까다로우시네. 향이 좋네. 그 후룰룰 향이 그거 궁금했는데.
근데 오렌지가 더 좋은 것 같지? 후로랄량. 후로랄량.
응. 그 후룰룰 향 궁금했어.
마스크를 썼는데도 냄새가 나. 부탁이 있어.
뭐?
여기 밖에 옷장이 와 있거든?
응.
그거 넣고 아, 걔를 일단 닦고.
응. 안 되지. 어. 스팀을 먼저 하고 쟤를 가지고 놓는 게 낫지.
알았어.
응. 제가 알아서 할게요. 그 화장실 청소 열심히 하세요.
저기요, 사장님.
<laughs>
일단 옷장 좀 닦아주실래요?
예, 알겠습니다.
야, 힘들어?
응, 힘들어. 이사했으니까 이사한 날에 짜장면이잖아?
그치.
시키자. 배고파.
짜장면 먹을 거야?
아니, 잡채밥.
이사한 날은 짜장면이라며.
중국집이라는 거지. <laughs> 그럼 나는 잡채밥?
잡채밥?
탕수육도 하나만 시켜줘.
그래. 고생했으니까. 중어 비빔밥도 있어.
아니야, 괜찮아. <laughs> 잡채밥 먹을 거야.
우육탕면도 있어.
괜찮아.
맵지를 위한 깊고 진한 국물의 맛. 너를 위한 거다.
어? 마파두부밥 먹을까? 너 뭐 먹어?
난 짬뽕이지.
안 되겠다.
왜?
여기 불고기 잡채밥이 있네. <laughs> 불고기 잡채밥으로.
오, 그거 먹어야지, 먹어야지.
야, 그래도 짐이 들어오는 게 아니라 오늘 바닥 청소니까 이 정도로 끝났다. 맞지?
바닥 청소 더 힘들어.
바닥 청소하고, 저기 화장실 청소하고, 부엌 청소하고, 베란다 청소하고. 짐 들어오면은 또 짐 들어오면 또 닦아야 되잖아.
그렇긴 하지.
정신이 몽롱하네. 몽롱해요. 요즘에 힘쓰는 일밖에 안 하는 것 같아. 좀 이제 힐링하러 놀러 가야 될 때가 된 것 같아.
요즘에? 나중에 일로 와서 힐링해.
여기 술집 될 것 같아.
인형빠?
인형바. 그럼 난 또 저 먼저 올라가 있겠지?
얼굴 온몸이 시뻘개져가지고.
<laughs> 맨날 첫 봤다야.
아, 나 너무 힘들다. 시켰어. 언제까지 찍을 거예요?
다 찍은 거 아니에요? 이렇게 핸드폰을
왔어, 왔어, 왔어. 왔어, 왔어. 왔어, 왔어요.
짜장면.
어.
짜라라.
잘하려.
엄청 많은데?
많이 시켰다. 이거 깔고 먹어야 국물 아니야?
맞아.
어우, 씨, 뼛속까지 스톰.
너도 있잖아.
와, 퍼펙트 코리아도 있네.
나 이거 좀. 너 저거 식탁으로 쓰면 안 되냐, 저거? 퍼펙트 코리아?
스톰은 돗자리고 퍼펙트 코리아는 식탁이야?
아이고, 너무 작아?
어쩔 수 없어.
이것만 여기다 놓을까?
어. 잘 먹겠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고생하셨어요.
아유. 안 매워?
응. 이거를 이렇게 쓸 줄이야. 너희 대표님한테 죄송하다고 전해줘.
근데 난 식탁으로 썼지만 너는 <laughs> 엉덩이로 깔고 앉았잖아.
응. 죄송합니다. 아니, 뭘 깔긴 깔아야 되겠는데 없잖아.
신문지가 없어가지고. 2시 반쯤 왔는데 7시 반이야. 야,
응.
너 혼자 살면 문단속 좀 잘하고, 응?
응.
아무나 데려오지 말고.
네가 엄마야?
어?
<laughs> 네가 엄마야?
그냥 자취 선배로서 말해주는 거야. 그 배달도 <laughs> 문 앞에 놓고 와라고 말해. 네가 직접 이렇게 열고 받지 말고. 진짜야.
뭘 진짜야.
위험해, 세상이. 내가 그래.
맨날 밤마다 전화 오는 거 아니야?
문단속 잘했니? <laughs>
가스는 잘 끄고 나갔고? <laughs>
자취 선배로서 말하는 거야.
너 꼰대 언니랑 살더니 <laughs> 꼰대가 돼가냐?
응. 어쩔 수 없더라고. 근데 진짜 혼자 살기 딱 좋다.
그지?
응. 근데 너 집에 별로 안 있잖아.
요즘 집에서 시간이 없어.
바빠가지고. 일순위 많아가지고.
아니, 그거 많은 것도 아니야. 그러니까 할 거 없이 바쁜 거지.
술 약속, 술 약속.
아, 나 요즘 술 안 먹잖아.
응. 실업구사 대 뭐 프로구사?
프로.
대결이야?
근데 프로랑 실업이랑 같이 장면에 나올 거면 대결 구도가 재밌겠지.
그럼 색다른?
그럼 색다르지.
누구 할까?
재밌긴 하겠다. 실업이랑 프로가 이렇게.